삶은 고구마의 껍질을 벗겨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고구마를 접시에 펼쳐서 놓아줍니다. 전자레인지에서 2분간 조리합니다. 1분 정도 식힌 후 다시 전자레인지에 넣어 2분간 조리합니다. 이렇게 세번 반복해서 조리합니다. 건조기 없이 만든 고구마 말랭이 완성입니다. 처치 곤란한 삶은 고구마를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여 색다르고 쫀득하게 고구마 말랭이로 즐겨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